안녕하세요, 탱탱클레이입니다. 오늘은 플렉서곤을 만들 건데요. 준비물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아무거나 프린트 해주시면 되고, 가위, 딱풀이 있는데 떨어졌어요. 지금 잠시만요. 자, 이자, 아, 으짜. 네, 이렇게 딱풀. 글루 스틱이라고 되어 있네요. 딱풀이겠죠? 네, 이렇게 준비물이 있고요. 일단은 이 모양대로 가위로 잘라줍니다. 자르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라줬고요. 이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셔야 돼요. 반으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게 반으로 접었을 때 이렇게, 이게 앞쪽이에요. 지금 여긴 뒷면이고 앞쪽이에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접어줬으면, 어? 왜 이게 아니지? 잠시만요. 이렇게 되지? 이렇게 해서 잠시만요. 이거 맞추고 올게요. 네, 이제 해결 방법을 찾았어요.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잠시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풀, 풀칠하는 곳, 풀칠하는 곳을 만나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했고요. 이제 풀칠을 해줘야 돼요. 풀칠은 풀칠하는 곳에 하면 되겠죠. 풀칠을 할게요. 제가 오늘 허겁지겁을 너무 많이 해요. 오늘 학교에서 받아온 거고요. 이렇게. 뒤에는 토끼가 있네요. 내 사랑 래빗.
이렇게 완성했어요. 이제 이거를 이제 이거를 풀칠한 곳을 딱 붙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붙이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붙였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붙였고요. 이제 여기서 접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이 틈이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틈이 있는 부분이 이렇게 세 개가 생겼으면 이렇게 딱 펼치시면 모양이 바뀌어요. 이렇게 또 뒤집어서 접고 하고 여기서 또 세 개의 모양이 생겨주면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짠! 이렇게 세 개의 무늬가 나와요. 이렇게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이만 탱탱클레이였습니다. 안녕.